십육 페이지 육십사 번부터 칠십일 번까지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육십사 번. 다섯 개 문자 A, A, B, C, C를 일렬로 나열할 때 A와 A 사이에 홀수개의 문자가 놓이도록 하는, 놓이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러면 첫 번째 A, A 사이에, A, A 사이에 한 개 문자가 들어오는 거. 자, 그럼 두 번째 어떻게 돼? A, A 사이에 세 개 문자가 들어오는 거. 자, 이렇게 두 가지로 우리 구분할 수 있겠지? 자, 한 개 문자가 들어온다. 그럼 여기에 뭐가 들어올 수 있어? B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고 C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 자, 이건 또 두 가지 경우로 어떻게 나뉘는 거야. 자, B가 들어오는 경우다. A, A 사이에 B가 들어왔어. 자, 그러면 C, C랑 하나의 묶음이 되겠지? 그죠? C, C랑 하나의 묶음이니까 삼 팩 나누기 이 팩. 자, 이게 요거야. 자, 그럼 C가 들어왔다. 그럼 C가 들어왔으니까 B, C 이렇게 있어. 자, 하나의 묶음이랑 B랑 C랑, 자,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됐어? 그냥 삼 팩이 되겠죠. 맞죠? 둘이 더해줘야 되고, 자, 더하니까 어떻게 돼? 이거는 삼 더하기 육, 구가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 요렇게 세 개가 들어갔다. 그럼 요 안에서 얘들만 줄 서면 되는 거야. 맞아? 줄 서면 그냥 끝나는 거지. 자, 얘들 줄 선다. 삼 팩 나누기 어떻게 돼? 이 팩. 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얼마가 돼? 음, 삼이 되는 거야. 자, 둘이 또 어떻게 해야 되겠어? 더해줘야겠지. 그지? 더해주니까 얼마가 된다? 십이. 자, 이렇게 돼서 답은 일 번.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육십오 번. 자, 여덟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R끼리 또는 M끼리 이웃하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R끼리 이웃할 때 그리고 M끼리 이웃할 때 따로따로 구해주고 둘 다 이웃할 때는 겹치니까 빼줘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하자는 거지. 자, R끼리 이웃한다. R 두 개 이렇게 있지, 그지? R끼리 이웃한 거 두 개 이웃을 시키면은 어떻게 된다? 총 몇 개 문자가 되겠어? 이웃한 거 하나 커플 생각해서 일곱 개 문자가 되겠지. 칠 팩. 자, R이야. 첫 번째 R 칠 팩 나누기 어떻게 돼? E 두 개, 세 개. E가 세 개. 그 다음에 M이 두 개. 맞죠? M이 두 개. 자, 그래서 이 팩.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얘는 우리가 계산을 하면 얼마가 되겠어? 음, 보자. 자, 사백이십이 될 수 있다. 사백이십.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번에는 음, M끼리 이웃하는 거야. M끼리. 자, M 둘이 이웃한다? 똑같겠지. 계산한 건 똑같을 거야. 이 팩 분의 칠 팩 사백이십 똑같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 이제 나오는 거 R과 M이 둘 다 이웃하는 거야.
R하고 M이 둘 다 이웃하는 거. 자, 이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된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문자로 바뀌겠죠? 짝이 두 개가 됐으니까. 자, 여섯 개 문자고 이가 세 개 했으니까 삼 팩. 자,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육 팩 나누기 삼 팩. 음, 백이십. 음, 백이십이 되겠지. 백이십. 자, 사백이십 더하기 사백이십, 사백이십 더하기 사백이십 빼기 백이십. 자, 이러면 답이 나오는 거야. 자, 얼마가 된다? 칠백이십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육십육 번 볼게요. 자, 여섯 개의 숫자 영, 일, 이, 이, 삼, 삼. 자, 이거를 모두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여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모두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거 줄 세우란 얘기야. 그죠? 자, 줄 세우는데 맨 앞에 영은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 없지. 자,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렇게 풀 거야. 첫 번째 자리에 일이 오는 경우, 두 번째 어떻게 돼? 이가 오는 경우, 세 번째는 삼이 오는 경우. 이렇게 나눠서 풀면 좀 더 편하다. 자, 일이 오는 경우야. 일을 썼어. 그죠? 자, 영, 일, 이, 둘, 삼, 둘. 자, 이렇게 돼 있잖아. 다섯 개의 숫자 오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 자, 이렇게 되겠지? 맞죠? 자, 그래서 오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 얼마가 되지? 음, 보자. 오, 사, 삼 나누기 이니까 오, 이, 삼. 삼십. 음, 삼십. 자, 이가 맨 앞에 와 있다. 이가 맨 앞에 와 있어. 자, 그러면 이 하나 제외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그리고 이가 하나 썼으니까 삼만 두 개 겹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얼마가 돼? 얘는 육십. 알겠죠? 자, 삼이 맨 앞에 들어와 있다. 자, 그러면 이것도 오 팩에서 어떻게 된다? 이가 두 개 있으니까 이 팩. 이것도 육십. 자, 이렇게 해서 나머지 세 개를 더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백오십 이렇게 나오겠죠. 그지? 답은 오 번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육십칠 번. 여덟 개의 숫자 일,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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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오 일렬로 나열할 때 짝수 번째에 짝수가 나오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짝수 번째. 그러면 짝수 번째에 짝수가 나와야 된다 했으니까, 자, 여덟 개 숫자의 짝수. 야, 그러면 이거 뭐 딴 거 있어? 홀수끼리 줄 세우고 짝수끼리 줄 세워서 그냥 사이 끼워 넣으면 끝나는 거잖아. 맞죠? 자, 홀수끼리 줄을 어, 딱 네 개가 있으니까 줄을 세우고, 짝수를 줄을 세운 다음에 짝수를 줄을 세운 다음에 어떻게? 그냥 야, 너도 사이를 가. 이러면 짝수 번째 그냥 짝수가 오는 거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 자, 홀수 하나, 둘, 셋, 넷. 자, 얘를 줄 세울게. 사 팩 나누기 일이 두 개니까 이 팩. 맞죠? 자, 그 다음에 짝수 줄 세울게요. 짝수 네 개, 사 팩 나누기 이가 세 개니까 삼 팩. 둘이 어떻게 하면 돼? 곱하면 끝나지. 그지? 자, 그래서 이거 음, 십이 곱하기 얼마가 돼? 사. 사십팔이 답이 될 수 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육십팔 번 보겠습니다. 여섯 개의 숫자 일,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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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자, 요거에서 음, 네 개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자연수 중에 삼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삼의 배수가 나오려면, 자, 어떻게 삼의 배수가 나올 수 있는가? 그거부터 알아야 돼. 자, 삼의 배수가 나오려면 각 자리 숫자를 전부 다 더했을 때 삼의 배수가 돼야 되는 거야. 알겠어? 네 자릿수니까 이 네 개의 숫자를 다 더했을 때 뭐가 돼야 돼? 삼의 배수가 돼야 돼. 알겠죠? 자, 그럼 삼의 배수가 되는 경우를 우리는 먼저 찾아야겠지. 자, 첫 번째 한번 볼게요. 일, 일, 그 다음에 이니까 또 뭐가 있으면 돼? 이, 이 하면 어떻게 돼? 육. 삼의 배수 맞죠? 자, 두 번째 또 뭐가 있을까? 또 다른 경우. 음, 보자. 음, 일, 일은 들어가면 이제 뭐 또 안 될 것 같고. 자, 또 다른 게 뭐가 있지? 어, 요거 있겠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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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육이고 구. 자, 이렇게 되겠지? 자, 또 있나? 없어, 없어. 자, 더 없죠? 자, 더 없습니다, 이제. 자, 그럼 삼의 배수가 되는 경우는 요렇게 뽑았을 때야. 자, 얘들을 어떻게 해야 돼? 줄 세우면 되는 거지, 그냥. 자, 그래서 이거는 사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 자, 얘는 사 팩 나누기 삼 팩. 맞죠? 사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 얼마가 되겠어? 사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 자, 그럼 얘는 여섯 개. 자, 얘는 네 개. 그래서 따로 더하면 얼마가 된다? 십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자, 육십구 번 한번 보겠습니다. 일곱 개의 숫자. 자, 일, 이, 삼, 사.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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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오. 자, 에서 다섯 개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 자연수 중에 오의 배수다. 자, 오의 배수가 되려면 무조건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오가 나와야지. 영 아니면 오인데 영은 없죠? 그래서 무조건 마지막엔 오가 나와줘야 된다.
알겠어? 그럼 이제 네 개만 뽑으면 되는 거야. 네 개만. 맞지? 맨 마지막 숫자는 무조건 다 오가 나와야 되니까 네 개 숫자만 택해주면 되겠다. 자, 누구에서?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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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여기서. 알겠죠? 자, 그럼 우리 경우를 한번 보자. 어떻게 뽑으면 되는가? 네 개 숫자를 일, 이, 이, 이 이렇게 뽑을 수도 있지? 그죠? 자, 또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 일, 이, 이, 사. 뭐 이런 경우 있을 거고, 세 번째는 또 뭐가 있어? 일, 이, 사, 사. 이렇게 될 수도 있지? 맞죠? 자, 그 다음 네 번째는 또 뭐가 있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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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렇게 될 수 있지. 자, 다섯 번째 또 있죠? 이, 이, 사, 사. 자, 요렇게 우리가 경우를 나눌 수가 있다는 거야. 자, 이런 경우를 우리가 나눠서 풀 수 있을 때 나눠서 푸는 게 제일 쉽습니다. 알겠죠? 어. 자, 나눠서 풀 수 있는 게 제일 좋아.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음, 나눴을 때, 자, 일, 이, 이. 그럼 이거 줄 세우면 되겠지? 사 팩 나누기 삼 팩. 자, 이거는 사 팩 나누기 이 팩. 얘는 사 팩 나누기 이 팩. 얘는 사 팩 나누기 삼 팩. 얘는 사 팩 나누기 삼 팩, 삼, 아, 이 팩, 이 팩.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 계산 사, 얘는 음, 십이, 십이, 사, 얘는 얼마? 육. 자, 이렇게 되겠다. 싹 다 어떻게 해야 돼? 더해주면 되겠지. 그죠? 자, 사, 사, 팔, 이십, 그 다음에 삼십이, 삼십팔. 답은 삼십팔. 이 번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칠십 번 볼게요. 영, 영, 일, 이, 이, 이. 숫자가 각각 하나씩 적힌 여섯 장의 카드를 모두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여섯 자리 자연수 중에서 짝수의 개수는 어떻게 되냐? 자, 그럼 맨 마지막에는 뭐가 나와야 돼? 영 아니면 이가 나와야 되는 거야. 맞죠? 영 아니면 이가 나와야 된다. 첫 번째, 맨 마지막 숫자. 마지막 숫자가 영인 거야. 두 번째, 이가 되는 거야. 알겠죠? 자, 맨 마지막 숫자가 영이 됐다. 그러면 어차피 이거 만들 수 있는 자, 여섯 자리 자연수인데 맨 앞에 영은 또 못 오잖아. 그지? 영 앞에 영은 또 못 올 수, 못 와야 된다. 그래서 영 두 개를 제외하고 몇 가지? 일 아니면 이가 되겠지. 그지? 일 아니면 이. 맞죠? 앞자리에는 또 이렇게 경우가 나눠. 일일 때, 이일 때. 자, 맨 앞에 일이 나왔어. 일이 나오면 어떻게 돼? 이 세 개에 영 하나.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사 팩 나누기 삼 팩. 자, 이렇게 될 거고, 맨 앞자리에 또 이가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사 팩. 이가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 팩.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면 끝이고, 여기는 그럼 얘는 몇 개? 네 가지. 얘는 얼마?
열두 가지. 자, 이가 이제 맨 마지막에 왔어. 이가 맨 마지막, 이 하나 없앴어. 자, 없애고 나서 맨 앞자리에는 영이 들어올 수가 없다. 자, 그래서 일 아니면 또 얘도 똑같이 이가 들어오는 거야. 자, 일이 맨 앞에 들어왔어. 그럼 이 두 개 남고 영 두 개 남았지? 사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가 앞에 왔어. 그럼 어떻게 돼? 영 두 개, 일 하나, 이 하나. 자, 그래서 사 팩 나누기 영이 두 개니까 이 팩. 자, 얘는 얼마가 되겠어? 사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 육이 되겠지? 자, 얘는 얼마가 된다? 음, 십이가 되겠죠? 자, 얘들을 싹 다 더해주면 어떻게 되겠다? 답이 나올 수 있다. 자, 이십사에 삼십사가 답이 되겠지. 알겠죠? 자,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사 번. 알겠죠? 자, 칠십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음, 여덟 개의 계단을 한 번에 한 계단 또는 두 계단씩 올라서 맨 위의 계단까지 오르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일 아니면 이를 더해서 팔이 만들어지는 거 찾아야 돼. 팔이 만들어지는 거. 자, 일 더하기 이를 계산해서 팔이 만들어지는 거. 자, 그럼 어떻게 되면 될까? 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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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몇 개 되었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더, 여덟. 자, 이렇게 돼서 나오는 경우 하나 있겠죠? 그지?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하고 이 한 번. 이러면 팔이 나올 수 있겠지? 그죠? 자, 또 있어. 일, 하나, 둘, 셋, 넷 하고 이, 이. 자, 그럼 또 팔이 되겠지? 자, 또 뭐가 있어? 일, 일, 이, 이, 이. 자, 이 경우 있겠지? 자, 마지막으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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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 이렇게 있겠지. 자, 이렇게 우리는 총 다섯 가지 경우를 나눠서 봐야 돼. 자, 일로 쭉 연결되는 경우. 자, 이건 몇 가지야? 일로 쭉 연결되는 거? 한 가지. 옆에도 적을게요. 한 가지. 자, 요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팩 나누기 칠 팩 나누기 육 팩이잖아. 몇 가지? 일곱 가지. 그죠? 자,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팩 나누기 사 팩, 이 팩. 자, 이렇게 되겠지? 육 팩 나누기 사 팩, 이 팩 얼마가 되죠? 십오. 열다섯 가지. 자, 그 다음. 자, 이번에는 오 팩 나누기 이 팩, 삼 팩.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이거는 열 가지. 자, 이 하나 있는 거, 이거는 한 가지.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얘들을 싹 다 더해주면 팔, 이십삼, 삼십삼, 삼십사, 서른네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어줘야 돼. 자, 어려운 게 아니야. 경우를 잘 나누면 문제가 풀 수가, 풀기가 쉽다. 자, 무조건 확률은 경우만 잘 나누면 문제를 잘 풀 수 있어요. 자, 경우 나누는 연습 꼭 필요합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또 넘어가겠습니다.